무술년에서 황금 대제로 가죠. 기해로 넘어가는 시점에 우리가 이렇게 만난 거예요. 이거는 무술년은 이제 아주 이제 남북 문제가 좀 이제 복잡하게 얽혀가지고 전쟁이 날 뻔했죠. 그래서 내가 미국에 갔다 왔죠. 트럼프도 만나고 뭐 공화당 상원의장도 만나고 했죠. 누가 그 책을 썼더라고. 허경영은 누구인가. 그래서 그 책에 자세히 나와 있는데, 이 금년 이 무술년이 이제 우리가 지나서 이제 기해년을 앞두고 있는데, 내가 그 사이에 생일이 있죠. 그래서 내가 금년에 한반도 전쟁을 기가 막히게 막은 거예요. 알겠죠? 내가 그러면 이제 한반도에 와가지고 볼일을 다 봤으니까 지금 가야 될까? 오늘 밤쯤에 가버릴까요? 아닙니다. 가면은 발목을 잡고 안 놔줄 사람들이 많아. 그래서 아직 때가 아니. 여러분의 삶은 한문으로 말할 때는 생야, 생이라는 것이 뭐냐? 일편, 하나의 뭐죠? <laughs> 에? 생야 일편 부흥기죠? 사람의 태어남이라는 것은 하나의 구름 한 조각이 태어나는 것과 같다, 뜨는 것과 같다. 그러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은 내가 지구에 온 이유가 여러분들이 지구인 76억이 얼음 상태야. 얼어버렸어, 얼어버렸어. 너와 내가 없어요. 나와 그것, 나와 돈, 나와 집, 나와 자식, 뭐 이런 식으로 우리는 나 다음에는 너가 없이 물건으로 채워버렸어. 재물로. 나는 있는데 너라는 사람은 존재하지가 않아. 그건 뭐야? 그 다음은 물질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자본주의가 이제 잘못되어 버렸어요. 알겠죠? 우리는 나와 너로 회복해야 되는데 나와 그것, 그것은 물질이야. 그것은 돈이야. 왜? 정치를 잘못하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여러분의 미래를 책임져야 되겠다. 이런 불안감에 휩싸여 버린 거야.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에 토지를 가지고 있던 농부들은 논이 있으니까 비만 잘 와주면은 뭐 걱정 안 하죠? 그러니까 나와 너의 이웃으로서 정말 제사밥을 논아 먹으면서 이렇게 살았죠? 그래서 원수가 없었어. 그래서 항상 나와 너 흥부였어 전부. 근데 지금은 놀부로 바뀐 거야. 맞죠? 보쌈집도 흥부집은 못 봤어. <laughs> 놀부 보쌈이 유명하잖아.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의 인생은 이렇게 구름 한 조각처럼 무상하게 돼버렸는데 구름은 그나마 좀 나아요. 여러분의 인생이 그렇게 덫이 없이 돼버린 거야. 왜 이리 꽁꽁 얼었느냐? 여러분은 얼음이 아닌 것 같죠? 정치인이 여러분의 의식적 문제를 이렇게 긴박하게 안 만들어 놓으면은 여러분들이 다 되게 좋은 사람이야. 정말 사랑도 하고 여행도 하고 자식들하고도 부끄럽지 않게 살 수 있는데 자식하고 전부 원수가 되는 거예요, 지금. 돈 때문에. 뭐 아버지가 능력이 없다 보니까. 그렇죠? 또 자식은 자식대로 능력이 없으니까 부모하고 미안하고 만나기 괴롭고 이렇게 원수를 만들어 놓은 것이 우리나라 정치 제도예요. 알겠죠? 그래서 세계가 이 정치 제도가 전 세계를 엉망으로 만들어 가지고 사람들이 국가는 있는데 국가가 자기 인생에 무슨 도움을 주는지 알 수가 없어. 국가가 해주는 거는 공원이나 만들어주는 거 그거밖에 없어. 그렇잖아요? 공원이 넓으면 뭐해? 그거 가서 자살하고 싶은데 앉아가지고. 아, 그래 안 그래요? 마음이 안 편해. 옛날에 시골 개울가 가서 얼음 깨가면서 빨래하던 때가 더 행복한 거야. 차라리. 가는 데마다 공원이 화려하고 뭐 시설이 좋은데 그건 지자체 단체장들이 돈 해먹으려고 한 공사야. 거기 우리가 놀아나는 걸 뿐이야. 그게 넓으면 뭐래요? 은평 구민회관이 크면 뭐래? 그래 안 그래요? 오막살이에 있을 때가 더 행복했어. 그러니까 우리는 이 정치하는 사람들이 우리의 행복을 다 앗아가 버렸어요. 다 앗아가 버리고 우리는 얼음 조각같이 깡깡 얼어버렸어. 이 얼음에 허경영이가 지구에 내려온 거는 태양이 내려온 거죠. 태양이, 그러니까 허경영이가 지구에 탄생한 거는 얼음을 녹이러 온 거야. 그래서 나는 사람을 보면 다 녹에 얼어 끌어안아요. 왜? 뜨거운 태양이니까 얼어있는 사람들을 끌어안으면 다 울게 돼 있어. 그래 안 그래요? 말로만 성경구절을 대장경 구절을 달달달 외우면서 성도들한테는 어디 누가 끌어안아주나? 끌어안아주면은 그냥 바로 잡혀가는 거야.
그래 안 그래요? 그런 희한망측한 걸 만들어 놓고 여러분들은 아버지가 자식을 안 끌어안아주고 무슨 형제가 형제를 끌어안아주지 않아요. 맞아, 맞아. 이런 얼음 조각 같은 시대에 여러분들이 얼음 조각이야. 그래서 태양이 탁 오면 얼음이 녹아가지고 물이 되죠? 얼음이 녹으면, 얼음을 녹이면 물이 되죠? 물이 태양을 만나면 뭐가 돼? 수증기가 돼서 공중부양하죠? 물이 공중부양하죠? 또 물이 인간을 만나면 뭐가 돼? 내 몸이 되죠? 또 물이 우유를 만나면 우유가 되죠? 물이 젖소를 만나면 젖이 되죠? 우유가 되잖아. 그러니까 물이 만나는 것마다 물이 나무를 꽃을 만나면 꽃잎이 돼, 안 돼? 이런 색깔이 돼, 안 돼? 이게 여러분 색깔이 물이야. 이게 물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얼음이 녹아야 집집마다 꽃이 피는데 얼어 있으면 꽃이 피나 안 피나? 여러분을 먼저 물로 만드는 자가 왔어 안 왔어? 그러니까 이 세계를 얼어있는 세계를 녹여주는 큰 태양, 태양 에너지보다 수천억 배 강력한 태양빛은 이 벽을 통과하나? 못해요. 허경영의 이름자는 석자만 써봐. 전 세계 언어로. 이 벽이 문제입니까? 그냥 여기서 각 방향으로, 다이아몬드 방향으로, 빛의 방향으로 안 나가는 데가 있나요? 동서 팔방, 사방으로 그냥 빛이 이 벽을 뚫고 나가는데 그 속도가 빛의 속도의 3333배. 그걸 우리는 무한대라고 그래. 그렇게 속도가 빨라. 그런 사람이 왔죠? 그러니까 내 이름자만 붙이면 몸이 녹아. 비용이 녹아버리고 가슴이 녹아버리고 그냥 나를 한번 끌어안으면 그 다음날 죽어도 원이 없어. 그런데 안 그랬다고 여기 와서 내보고 이거 어떻게 하면 낫냐고 그런 소리 하지 말아요. 내 한번 끌어안으면 내일 죽어도 아무 상관이 없어. 백궁으로 가는 거야. 맞아, 맞아. 우주를 만든 자의 태양을 끌어안았는데 그 사람이 내일 죽은들 무슨 상관이 있노? 그런 병이 나와버려. 맞죠? 그걸 안 믿으면 안 낫는 거야. 맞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내 에너지, 이 태양보다도 무시무시한 태양은 한 방향으로만 가죠? 이렇게 나무와 집이 있으면 못 가죠? 나는 그런 태양이 아닙니다. 알겠죠? 저 태양은 무슨 태양? 신태양. 나는 무슨 태양?
본태양. 천북에 나오죠? 본태양. 본태양 앞에 뭐가 붙어요? 본심 본태양. 본래의 마음. 여러분의 마음은 얼어있는 마음이야. 내 마음은 본래의 본심이에요. 본심 본태양. 알겠습니까? 그거를 여러분이 악명해야 되는데 여러분은 가태양, 진태양도 아니야. 저 하늘에 있는 진태양은 그래도 햇빛이라도 비춰주지. 그래 안 그래요? 여러분은 가태양, 아상이라는 자기가 최고라는 이걸 가지고 남을 그냥 전부 물질로, 저 사람은 나한테 얼마나 이익이 될까? 저 사람 만나면 얼마나 재미를 볼까? 이거 되겠습니까? 절대 그러면 나중에 손해봐요. 순수하게 그 사람을 본 사람은 부자가 돼. 근데 저 사람을 어떻게, 저 사람 만나면 내가 돈을 얼마를 벌까? 이래서 하면은 성공한 사람이 없어요. 성공하는 사람들은 항상 사람을 사람으로 보면 성공해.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 얼음, 단단하게 얼은 지구, 여기에 바늘 하나 들어갈 구멍이 없는 이 얼음 덩어리, 여러분의 마음이야. 이거를 본태양이 진태양이 아닌 저 진태양으로 해결이 돼야 안 돼요? 지금 여기 건물 뒤에 가면 눈이 쌓여 있어요. 태양이 비치지 않는 곳에는 얼음이 녹아 안 녹아? 안 녹아. 그러니까 저 태양은 가태양에 불과해요. 알겠죠? 저것이 바로 여러분이 말하는 물질을 말하는 거예요, 저게. 그러나 본태양은 그늘이 진 데마다 해가 다 들어가 안 들어가? 내가 여기서 내 이름자를 하나 탁 쓰면은 꽃에다 갖다 붙이면은 전 이 주변에 몇백 킬로, 몇십 킬로가 전부 본태양이 퍼져버려요. 퍼져가지고 에너지가 올라가는 거 여러분 확인했죠? 굳이 내가 한 사람 나오라고 그래가 테스트 안 해봐도 되죠? 그 본태 테스트 안 해봐도 되죠? 목소리가 적으면 테스트 해볼까요? 안 해도 되죠? 본태양이 그런 에너지가 여기 와 있는데도 그 사람을 못 알아보고, 사물이나 물질은 나를 다 알아보는데 동물까지도 알아보는데 인간들만 나를 못 알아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유일하게 76억 중에 허경영을 만난 사람 맞죠? 본태양을 만났죠? 본태양을 한 번만 끌어안고 죽는다면 그 즉시 죽어도 그는 여러분들은 소원이 없어. 알겠죠? 여러분들이 갈 수 없는 백궁으로 해서 이 지상에서 이 고통스러운 세계를 벗어나서 여러분이 백궁으로 가는 것은 상상도 못하는 그 에너지의 세계. 알겠죠? 그것이 보장돼서 안 돼서. 그런데 암이 걸려서 죽을까 걱정합니까?
그 걱정하는 마음이 있으면 세포들이 힘을 잃어버려요. 알겠죠? 그냥 아, 나는 허경영 만났으니까 본태양을 만났으니까 끝이다. 내일 죽든 모레 죽든 본태양한테 맡긴다. 그럼 끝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인간이 제일 많이 만든 게 모세가 광야에 가는 그동안에 40년 그동안에도 수백 개의 종교를 이스라엘 민족이 만들었어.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인도가 100만 개의 종교를 만들었어. 그래 안 그래요? 일본이 10만 개 이상의 귀신을 종교를 만들었어요. 그런데도 여러분 문제가 해결됐나? 인간이 만든 종교는 전부 이 지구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본태양이 와서 여러분의 마음에 있는 얼음을 녹여야 해결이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 물이 되죠? 물이 되면은 나무를 만나면 꽃이 되고 사람을 만나면 영양분이 되고, 맞아 맞아. 뭐 만나는 것마다 싹을 나게 하고 별을 만들고 하는데 마음을 딱 닫아버리고 얼음을 쫙 얼려 있으면 그 사람은 쓸모 있는 인간이야, 못 있는 인간이야? 아무 짝에도 쓸모가 없어. 알겠죠? 여기 보세요. 빨주노초 파란보는 인간의 색깔이야. 맞죠? 네. 여러분들의 눈은 0.1mm 미만의 1mm, 1mm, 0.1이 아니고 0.5에서 1mm 사이에서 움직이는 파장만 보게 돼 있어. 우리가 만들 때 내가 그렇게 만들어놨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1mm보다 긴 파장이 긴 칼라는 볼 수가 없어. 그래서 여러분은 빨주노초 파란보. 그러면 이 적색보다 파장이 더 작은, 더 적색보다 파장이 더 큰 거를 볼 수 있을까?
없어요.
못 봐요. 그 다음에 저 자색보다 파장이 더 작은 걸 볼 수 있을까?
없어요.
못 봐요. 이거는 1mm 이상이고 저는 1mm 이하야. 여러분은 딱 그 사이클, 기도 10사이클, 10사이클에서 1만 사이클 미만만 듣게 돼 있어. 지금요 지구가 돌아가는 소리 여러분 들으면 여기서 다 죽어버려요. 거짓말 아닙니다. 여러분은 지금 지구 돌아가는 소리 듣나? 못 들어요. 그러면 쥐새끼나 동물은 사이클이 달라 우리하고. 그래서 쥐는, 개는 여기 앉아가지고 심리 밖에 자기 주인이 오는 사이클을 들어. 그래 안 그래요? 여러분과 사이클이 다 동물들이 달라. 그러면 인간이 보는 눈이 가시광선이라고 그래. 빨주노초 파란보가 가시광선이야.
요걸 벗어나서 빨간 거 위에 빨간색보다 또 다른 색이 있어요. 그 무지무지하게 많은 수십억 가지 색깔을 여러분은 볼 줄 몰라. 그러나 백궁에 가면 여러분이 그 색깔을 봐요. 그러니까 여자를 쳐다보면 휘황찬란해가지고 졸도할 정도로 아름다워. 지금 여러분은 빨간색보다 더 위에 있는 색깔, 파장이 큰 색깔을 여러분 못 보죠? 그거를 뭐라고 하면 적외선이라고 그래요. 빨간, 붉을 적자, 바깥 외자. 붉은 그 바깥의 색깔이 있단 말이야. 붉을 적자, 바깥 외자는 이게 다 문으로 쓰면 붉을 적 맞죠? 적색 밖의 색깔이야. 적외선. 맞아, 맞아요. 빨간 건 빨간 건데 우리 눈으로 볼 수가 없어. 그 다음에 자색보다 더 작은 것이 자외선이야. 자외선. 자자, 자색 자자에다가 바깥 외자, 자외선. 볼 수 있나? 저 햇볕에 나가면 자외선이 보입니까? 여러분은 보지 못하게 해놨어. 왜? 그 자외선이 보이면 여러분은 그게 안 돌아다녀. 알겠죠? 햇볕을 보면 늙는다고. 그거 가서 안 돌아다니면 여러분은 비타민 D가 부족해서 다 죽어버려. 괴혈병이 걸려가 이빨이 다 빠져버려. 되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을 만든 자는 굉장히 여러분들에게 유익하게 모든 눈에 보이는 거와 귀에 들리는 거와 이런 사이클을 정해놓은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의 뇌는 한계 지어져 있어. 이 적외선을 보거나 이 적색 밖에 있는 적외선을 본다거나 자색 마지막 색깔 빨주노초 파란보 다음에 붙어있는 수십억 가지 색깔은 여러분은 절대 못 봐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판단력은 요 7가지 색깔 안에만 있는 거야. 한심해 안 해? 한심하죠? 그걸 가지고 나를 판단할 수 있나 제대로? 그래 안 그래요? 저 자외선 자색, 저 빨주노초 파란보하는 저 자색 다음에 있는 색은 여러분들이 아무리 볼래도 못 보는데 기계로는 볼 수 있죠? 기계로는 저 자외선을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더 작게 가면 뭐가 있죠? X선, 감마선 이런 거 보입니까? 안 보이죠? X선, 감마선 보이나? 안 보이죠? 이렇게 여러분의 눈은 1%, 그러니까 여러분의 뇌도 1%, 그 이상은 못 보고 못 듣고 이해를 못하게 만들어 놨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모든 걸 안다고 생각하고 허경영한테 대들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은 박근혜가 5년, 4년 있다가 저렇게 될 거다. 그걸 여러분은 알 수 있었을까? 그 세계를 알